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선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려 볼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우 오용이라고 하고요. 어, 연극도 하고, 영화도 하고, 드라마도 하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데뷔하신 연도가 언제쯤이신지.
예, 따지자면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어, 김달중 연출님의 거꾸로 가는 리어라는 작품이, 어, 대학로 첫 데뷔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이십 년이 넘으셨네요.
예, 그렇죠. 따지면은.
와, 그, 그동안 출연하신 작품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어, 출연하신 편수와 또 대표작 정도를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편수를 뭐 따져보진 않았는데요. 연극은 한 이십 편이 좀 넘은 것 같고, 드라마도 그랬던 것 같고, 영화도 한 이십 편은 안 될 테고 한 열 몇 작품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기억에 남는 작품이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데뷔 년도에 시작했던, 어, 구십칠 년도에 했던 거꾸로 하는 리어나 아니면 이천오 년에 노다이데키라는 분이 오셨을 때 일본 분 연출 분이 오셔가지고, 어, 빨간 도깨비라는 작품을 했었는데, 에, 그때 또 큰 기억이 남고요. 또 나머지는 차이무랑 같이 첫 작업을 했던 거기라는 작품도 되게 기억에 남는 작품이고, 그리고 얼마 전에, 에, 나와 할아버지라는 작품도 되게 머리에 많이 남는 작품입니다.
수상 경력도 있으세요?
한 번밖에 없어요. 어차피. 지금 없어진 그 연극제인데요. 이천 년에 서울공연예술제라는 예술제가 있었어요. 거기서, 어, 신인상을 한번 받은 게, 음, 수상의 전부입니다.
그래도 부럽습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아, 단도직입적으로 정말 만나고 싶었고 물어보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예.
그 연기를 잘하는 비결이 뭔가요?
글쎄요. 연기를 잘한다는 건, 저도 요즘 되게 궁금한 건데, 과연 연기를 잘한다는 건 뭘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즘 되게. 예. 그러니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연기를 잘한다는 것. 저도 제가 연기를 잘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보면은 분명히 연기를 잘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에, 그분들한테도 물어보면 아마 같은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내가 연기를 잘한다? 어, 그건 정말 아직도 알 수가 없어요. 제 스스로 지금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답을. 예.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 연기를 굉장히 잘하시는 배우 중에 한 분이시고 또 그 중에서도 어, 코미디 연기, 희극 연기라고 할까?
예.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발군의 실력을 갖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시는지
예. 음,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노하우라고 할 건 없고요. 솔직히 저는 상황에 집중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코미디는 음, 내가 뭐 잘 웃기게 보이려고 하는 거는 어, 그, 그렇게 해서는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상황에 충실하고 그 상황, 상황 자체가 재미있고 즐거운 거지, 누구 하나가 이렇게 슬랩스틱 코미디나 이런 걸 봤을 땐 누가 하나 바보가 돼서 어, 내가 뭐, 이렇게 뭐 소위 말해서 장기자랑을 하는 거는 되게 큰 의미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상황 자체에 충실하다 보면은 어떤 재미있는 일, 에피소드가 생기고 그러면서 이 코미디가 전반적으로 어, 어떤 작품 안에서 크게 만들어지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다치시거나 뭐 그러셨던 적은 없으신가요?
어, 옛날에 한번 이발사 박봉구라는 작품을 할 때 자꾸만 넘어져야 되는 씬이 많아서 다친 적은 몇 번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하게 다친 적은 없고요. 어, 늘 상처는 제 몸 안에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씩은 다. 하다 보니까 예, 그 코미디가 아니더라도 연극을 해도 어느 순간에 뭘 하다 보면은 다친지도 모르고 하다 보니까 늘 몸에 상처를 가지고 있죠.
네, 많이 안 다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그러길 바랍니다. 나이가 먹으니까 힘드네요, 이제.
네. 본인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지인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는 무대 위에서 너만의 독특한 에너지가 있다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그런 게 저의 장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요. 단점은 제가 되게 빨라요. 지금 되게 빠른데 되게 급해요, 성격이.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어, 뭔가를 빨리 해내려고 너무 급하게 달려드는 게 없잖아 있어요, 아직도.
농담인데요. 팔과 손가락이 굉장히 기신 건 장점일까요?
음, 음.
<laughs> 단점일까요?
음, 그거는 어느 부분에서는 장점이고 어떤 부분에서는 단점일 수도 있죠.
네.
지금 공연 같은 경우에서 톡톡이라는 작품에서 어, 욕을 할 때 손가락이 긴, 긴 것 때문에 정말 욕처럼 보인다는 거, 어, 그런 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아, 네. 작품 안에서의 캐릭터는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그, 좀 분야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연극에서는 따뜻하거나 좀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역할을 되게 많이, 재미있는 캐릭터를 많이 하는 편이고, 어, 드라마 같은 경우에서는 이상하게 못된 캐릭터를 되게 많이 하게끔 하시더라, 원하시더라고요. 다들. 영화도 마찬가지였고, 어, 연극에서는 좀 따뜻하고, 어, 약간 순박해 보이는 느낌 음, 쪽으로 많이 캐릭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은 어느 쪽의 캐릭터를 연기할 때가 더 편하세요?
음, 둘 다 뭐 편하다는 건 없고요. 늘 어떤 캐릭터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늘 힘든데 좀 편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연극을 할 때가 아무래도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많이들 고민을 하고 어, 대본을 같이 분석하면서 어떤 캐릭터를 만들어 보자라고 얘기, 예, 말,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많이 찾을 수가 있는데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경우에서는 그런 대화나 이런 것들을 많이 못하고 혼자 창출하다, 차- 만들어내야, 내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어려운 점이 없잖아 있죠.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 있으실까요?
아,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요.
네. 아니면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작품?
빨간 도깨비라는 작품을 하면서 어, 아, 연극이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했던 연극들과는 좀 다르게, 그러니까 정말 책에서만 배우고 했던 연기가 아니라 그냥 네가 하고 싶은 연기를 해보라는 얘기를 듣고서 너무 즐겁고 재미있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너무 고마웠고 그분한테 너무 고맙고 제 어떻게 보면 제 연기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아니었나, 첫 번째로 어, 그런 느낌을 받았었고, 두 번째로 따지자면 나와 할아버지라는 작품이라는 걸 했을 때 그때 처음으로 할아버지 역할을 했던 했을 때였었는데 할아버지를 하면서 아, 할아버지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뭐 이런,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는데 아, 그런 것보다 내가 사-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연기를 하고 있느냐, 내가 할아버지처럼 하는 그러니까 그, 그 전에는 늘 할아버지면 할아버지처럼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아, 그럴 필요가 없구나. 어차피 내가 할아버지라는 거는 어, 정황상으로, 상황으로서 이미 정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그 상황에서 관객들한테 내가 할아버지예요 라는 걸 보여주는 건 큰 의미가 없구나. 저들은 이미 그걸 믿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그 안에서 어떻게 그 할아버지 역할을 충실해, 충실하게 해낼 수 있느냐가 제일 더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겉모습이 아닌 그 인물의 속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된 작품이었어요.
네, 아, 좋은 얘기 해주셨습니다. 가장 존경하는 배우가 있으실까요?
음, 저는 모든 배우들을 다 존경합니다.
그 중에 한 분만?
한 분을 그걸 뽑- 뽑기는 너무 어렵고요. 저는 그러니까 지금도 열심히 다 하시고 즐겁게 하시고 있는 분들을 전 다 모두 존경하고요. 뽑자면은 하, 누굴 뽑아야 될지 정말 모르겠어요.
근데 저한테 많은 영향을 주셨던 분들은 몇 명 있죠. <laughs> 차이무의 최덕문 옹이나 <laughs> 정석영 옹이나 원상이 형님이나 대현이 형님이나 뭐 승욱이 형님이나 정말 제가 다 존경하고 배울 게 너무 많은 분들이라서 누구 하나를 뽑자. 제가 좀 그러, 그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제가
그 말씀하신 형님들을 무서워하시는 건 아니신가요?
아, 무서워하는 게 아니고 너무 친한 분들이라서 그러니까 뭐 제가 누굴 하나 뽑아도 서운해할 분들은 아닌데 아, 누굴 뽑기가
네.
만만해요. 아무튼 따지면.
네, 알겠습니다. 오용 배우님께서는 그 어떤 배우가 되고 싶으신가요?
음, 어떤 배우가 됐으면 좋겠냐면은 모르겠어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배우가 됐으면 되게 좋겠어요. 지금도 많이 그러려고 노력을 하는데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이거는 원상이 형이 옛날부터 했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 우리 제발 살면서 뭐 많은 것도 바라지 말고 가늘고 길게 가자. <laughs> 음, 우리 저기 진호님도 알겠지만 가늘고 길게 가자라는 모토로 늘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가늘고 길게 내가 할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할 수 있는 나이가 먹어서도 어, 그런 배우가 물 스미듯이 관객들한테 물 스미듯이 다, 다가갈 수 있는 배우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꼭 그렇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 보겠습니다.
꿈을 선택하시는 기준이 있을까요?
예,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작품을 선택하는 기준은 뭐 작품을 좋아서냐, 뭐 이렇게 뭐 어, 어떤 감독이 너무 좋아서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현실적으로 사- 생각하면은 돈 때문에 하는 거고 어? 돈이 되면 하는 거고 또 돈이 안 맞으면 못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옛날에 누가 뭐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만 충족이 돼도 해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뭐냐면 작품이 좋으냐, 아니면 연출이 좋으냐, 아니면 돈이 되느냐. 이런 건데 저도 지금 요, 요즘 옛날에는 그것보다 뭐 돈보다 뭐 연출이 제일 좋아야 된다, 뭐 작품이 좋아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세 개가 다 좋으면 정말 좋, 좋겠지만 그 중에 두, 두 개 정도만이라도 나한테 어, 어느 정도 이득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어, 좀 선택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용 배우님께서는 아직도 꿈을 꾸시나요?
꿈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꿈이 커야지만 아무리 덜 가더라도 어느 중간 가더라도 이루어졌을 때 자기의 만족감이 생기는 거니까요. 근데 저도 분명히 꿈은 있고요. 어, 하고 싶은 마음은, 하고 싶은 꿈들은 되게 많은데 그 꿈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거를 뭐 다 만족할 수는 없겠지만 제 꿈은 일단 어, 우리 가족들과 행복하게 잘 사는 게 일차적인 꿈이에요.
네. 어느 정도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뭐 어느 정도는 이뤘다고 생각해요. 아직 우리 가족들이랑 즐겁게 살고 있고요. 그래서 공연을 하고 있고, 어, 서로 얼굴을 보면 행복하게 웃을 수 있으니까요.
배우가 된 걸 후회한 적이 혹시 많아요?
음, 많아요. <laughs> 많아요.
<laughs> 어떨 때 후회가 되시나요?
어, 그러니까 누구나, 누구나 다 자기 일을 하면서 후회하고 힘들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도 다 아시겠지만 작업 없을 때, 야, 이걸 내가 해, 왜 해야, 해야 되지? 이렇게 일도 없는데 꼭 내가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건가? 할 때도 있고, 많이 힘들 때는, 그러니까 수입적으로 너무 어려울 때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이 하고, 또 가끔은 공연을 하면서 어, 내가 연기가 아직 너무 모자란데 너무 큰 걸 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할 때도 있고.
중간에 포기하고 싶으실 때도 있으셨나요?
예, 있었죠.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때는 아시겠지만 다들 어, 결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이도 임신되고 와이프도 이제 애를 낳아야 되는데 음, 통장의 잔고는 뭐 영을, 영을 찍, <laughs> 영을 향해 달려가고 앉아있고, 어, 부인은, 아내는 돈 어떻게, 어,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당장 애를 낳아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 가, 가정 경제가 힘들었을 때, 아, 이걸 내가 그만두고 딴 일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가. 그러니까 가정을 지켜야 되니까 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을 때는 음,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정말 많았죠.
그때는 그만두셨나요?
못하, 그만 못 뒀죠. 와이프한테 욕도 많이 먹고 제발 그럼 아르바이트도 해라 막 이런 얘기를 들었었는데도 하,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놓는다는 게. 예. 그 되게 막연하잖아요. 우리가 음, 이것 말고 딴 거를 만약에 해봤으면, 많이 해봤으면은 그런 걸 가지고 뭔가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을 텐데 그런 걸 별로 안 해본 사람들이라 어, 딴 거가 어, 정말 무슨 허허벌판에 떨어진 아이처럼 어, 거기 가, 거기 그쪽으로 넘어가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는 그렇다면 거기로 아니고 딴 길로 가보자 해서 그냥 계속 연기를 했던 거죠.
만약에 다시 태어나신다면 그때는 배우를 하실 것 같으세요?
예.
어떨 것 같으세요?
그건 다시 태어나봐야 알 것 같은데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음, 그때의 이 나라의 교육 환경이나 <laughs> 이런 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더 좋아지고 더 발전된 교육 환경 안에서 살 수 있다면은 어, 솔직히 장담은 못 하겠어요. 장담 못 하겠고 그 다시 태어났을 때 제 정신 상태가 이러면은 아마 연극, 계속 연기를 할 거고, 어, 제정신이 아니죠.
<laughs> 정신 상태가 어떠신데요?
어. 근데 그때는 좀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있다면은 다른 일을 할 수도 있겠죠.
연기하실 때 난감했던 순간 같은 게 있을까요?
난감했던 경우는 난 뭐 그건 하루 이틀이 아니죠. 뭐 늘, 늘 난감하고 지금도 난감하지만 한번 크게 난감했던 경우는 락키맨쇼 하다가 락키맨쇼라는 작품을 이천일 년인가 이천 년인가 아무튼 그쯤에 할 때, 어, 무대 위에서 똥이 마려워가지고
헐.
근데 대사가 너무 많아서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열심히 꾹 참았던 기억이 나고요.
연극 초반이었나요?
완전 중반이었죠. 거의 끝날 쯤 돼가지고 원래 초반에는 잘 그 신체 활동이 네. 거기에 맞춰져가지고 잘하다가 마지막 되면은 미칠 때가 있잖아요.
네.
어. 저도 한번 갑자기 미침, 미침이 달려와가지고 아우, 죽을 뻔했습니다. 참느라고.
큰 사고 없이 넘어간 거죠?
네, 큰 사고 없이 넘어갔죠. 아, 그리고 또 한 번은 거기라는 작품은 술을 마시면서 하는데 술을 먹다가 내가 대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 네. 아, 진짜로 술을 드셔가지고.
예, 진, 예, 진짜로 술 먹다가 이, 내가 대사를 했는데 대사를 한 건가? 또, 어, 했더라고요. 뭐 그런 기억도 있고.
좋은 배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좋은 배우가 되려면은 저도 지금 제가 좋은 배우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어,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는 솔직히 말씀은 잘 못 드리겠고요. 어, 좋은 배우가 되려면은 좋은 생각을 해야겠죠. 좋은 생각들.
훈련 같은 게 많이 필요할까요?
글쎄요. 막상 지금 이 나이가 돼가지고 보니까 어, 훈련들을 많이 한다고 해서 <laughs> 그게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지만 기본에는 도움이 되, 되겠지만 아, 그 훈련이라는 거는 뭐 다, 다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 계속 좋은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내 안에서 어떤 상상들을 한다는 건 어떤 훈련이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 제 개인적으로 좋은 상상들을 계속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그 배우가 되고 싶어하는 후배들이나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음, 글쎄요. 한마디를 하자면은, 음, 아니요, 하지 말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
하지 마라.
뭐, 하고 싶으면 해야죠.
네.
하고 싶으면 해야, 해야 되는데 세상에 쉬운 건 없으니까 충분히 잘 생각해 보시고 고민하시고, 음, 이 길이 맞다고 생각하시면은 끝까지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너한테 잘 안 어울리는 길이다라고 생각하면은, 어, 누군가 말해주신다면은 한번 크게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거는 어느 정도는 잘못 가고 있, 있을지도 모르니까 자기를 계속 뒤돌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게 정말 맞, 맞는 길인 것 같으면은 끝까지 매진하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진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까요?
음, 글쎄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갑자기 뜬금없이. 예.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